안녕하세요, 캠노트의 석입니다. 이번 9월달은 액션캠이나 카메라 좋아하시는 분들 아마 많은 고민도 하게 될 것 같고, 또 금전적으로 지출이 좀 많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왜냐하면 요 앞전에 인스타360에서 X3가 출시가 됐죠. 그리고 고프로에서도 히어로 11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DJI 같은 경우는 뭐 예약 판매긴 하지만 어쨌든 오즈모란 타이틀을 다시 되찾아서 오즈모 액션 3가 출시가 됐죠. DJI는 아무래도 고프로가 이제 신제품 내놓고 인스타도 이제 내놓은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조금 조급하게 내놓은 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 세 가지의 액션캠, 엄연히 말하면 인스타360 X3는 360도 카메라긴 한데 어쨌든 이 액션캠 세 가지에 대해서 아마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어떤 걸 사야 될지. 저 같은 경우는 360도로 찍는 영상들을 상당히 재밌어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선택한 건 X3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의 시간은 소중하니까 미적대지 말고 언박싱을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개인적으로는 새 상품 뜯는 재미가 상당히 좋아요. 이걸 즐기긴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컨텐츠로는 이렇게 언박싱을 별로 안 좋아해요. 안 좋아하는데 요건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안에 든 게 별로 없거든요. 자, 봅시다. 이 박스에 아마 모든 구성품이 다 들어있을 것 같아요. 본체는 여기 위에 있고, 보통 밑에 보면 뭐 하나 끼워져 있기도 한데 요게 끝이죠. 이 밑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자, 그러면 이 안에 뭐가 들었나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니? C타입 충전 케이블이 들어 있고요. 그리고 파우치, 전용 파우치가 들어 있습니다. 스티커, 예, 제가 좋아하는 스티커가 들어있네요. 이거나 왕창 보내주지. 예, 그리고 어김없이 융이 들어있네요. 그 외에는 간단한 뭐 내용이 적혀있는 매뉴얼 같은 게 들어있습니다. 파우치 같은 경우는 짱짱하고 뭐 재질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것도 이제 뜯어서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체 구성품은 본체, 파우치, 간단 매뉴얼을 포함해서 스티커까지 이렇게 들어 있고요. 그 다음에 융, C타입 충전 케이블까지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여기 있는 이게 전부가 총 구성품이에요. 파우치 같은 경우는 말씀드린 것처럼 짱짱하지만 입구가 좁아요. 좁아서 조금 늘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측면에 보면 이렇게 홀이 있어요. 구멍이 있죠. 구멍인데 이게 어디에 쓰는 거냐면 이 본체 측면에 보면요, 이쪽이구나. 예, 충전 단자가 있는데 파우치에 넣은 상태로 충전할 수 있게끔 만들어져 있는 겁니다.
자, 본체를 조금 디테일하게 살펴봅시다. 이렇게 로고가 보이고요. LED가 보이네요. 그리고 마이크까지 위치해 있는 게 보입니다. 오, 이거 손으로 딱 쥐니까 그립이 확실히 좋아요. 근데 손으로 들고 찍을 일이 전혀 없다라는 거. 그리고 액정 큰 거는 확실히 장점인 것 같습니다. 장점이에요. 그리고 4분의 1인치 홀이 있고요. 측면에는 전원 퀵 버튼 이렇게 보이고요. 마이크도 위치해 있는 게 보입니다. 그리고 다른 측면을 보면은 여기 충전 단자가 있죠. 예전에는 덜렁덜렁거리는 커버였는데 지금은 이렇게 도어식으로 돼 있어서 상당히 편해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배터리 슬롯도 여기 보입니다. 이 안에 보면 SD카드 슬롯까지 다 들어있죠. 이게 스티커를 뜯어야지 여기에 조그만 레버가 있어요. 이 두 개를 다 당겨야지 이렇게 빠집니다. 배터리 용량은 약 10% 늘어났다고 하죠, 전작에 비해서. 근데 뭐 액정이 커진 상태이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이 액정에서 소비하는 전력을 어느 정도 커버하려면 이것도 커져야 되는 게 맞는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긴 해요. 배터리의 효율성, 그러니까 구동 타임이라든지 구동을 시켰을 때 어느 정도의 발열이 나는지 이런 것들은 나중에 각을 잡고 좀 디테일하게 체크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본체의 전원을 한번 눌러볼게요. 이게 제가 여러 번 만져봤는데 단점이 뭐냐면 부팅을 할 때 이런 delay가 좀 심해요. 바로바로 켜지고 이렇게 즉각적인 반응이 안 되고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 라는 게 있습니다. 그 대신에 진동으로 효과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직관적인 사용이 가능하고 액정이 큰 거는 정말 큰 장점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어요. 요걸로 직접적으로 모니터링을 할 때 체감되는 게 상당히 좋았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리고 설정이나 세팅을 할 때 이렇게 소리가 나요. 네, 소리가 나서 물론 이런 소리 같은 옵션들은 뭐 끌 수도 있긴 한데 이런 소리들 때문에 좀 더 직관적으로 설정을 하고 세팅을 할 수 있다라는 거, 이런 것도 상당히 큰 장점으로 보입니다. 자, 기본적인 부분들 좀 살펴보고 왔습니다. 근데 뭐 사실은 구성품이나 이런 거 살펴볼 게 별로 없죠. 전작에 비해서 달라진 것도 크게 뭐 이렇게 살펴볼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왜냐, 인스타360에서 이미 이제 인지도가 높은 유튜버들한테 제품을 제공했고 정해진 날짜에 동시다발적으로 올라온 영상들이 많다 보니까 이미 참고하신 분들은 참고를 하셨을 거예요. 자, 근데 이제 처음 접하는 분들은 아무래도 360도 카메라다 하면은 조금 어렵게 좀 느껴지거나 아니면 복잡하게 느껴질 것 같아요. 근데 세상이 많이 바뀌었어요. 바뀌어서 전용 앱 같은 경우도 상당히 쉽게 되어 있죠. 특히 인스타360은 제가 써본 제품들 중에서 전용 앱이 정말 잘 돼 있어요. 소프트웨어가 너무 잘 돼 있어. 너무 잘 돼 있어서 뭐 아무것도 모르는 초보라 해도 처음 다루는 360도 카메라를 처음 다루는 분들도 상당히 쉽게 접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미 좀 다뤘던 경험이 있다 보니까 이제는 재밌게 찍는 일만 좀 남았는데요.
제가 테스트를 해보니까 요번 제품은 상당히 좋아진 것 같습니다. 좀 아쉬운 건 센서가 2분의 1인치, 어쨌든 업그레이드는 됐지만 사람 욕심이란 게 그렇잖아요. <laughs> 근데 가격을 생각해보면 상당히 착하게 나왔어요. 나와서 1인치까지 이렇게 욕심을 볼 수는 없지만 어쨌든 조금 아쉬운 감이 있긴 합니다. 근데 1인치를 달았으면 이전에 나왔던 1RS 1인치 360을 갖다가 저격하는 팀 킬을 해버리는 그런 격이 되니까 아무래도 구분을 좀 두는 게 낫겠죠. 그리고 그 제품은 1인치 360 같은 경우는 솔직히 액세서리하고 다 이렇게 포함하면은 상당히 큰 금액이에요. 그냥 제품만 샀을 때도 100만 원이 넘어가기 때문에 일반적인 분들이 그걸 선택할 때 좀 부담이 되고, 내가 저걸 좀 잘 다룰 수 있을까? 360도 카메라는 좀 어렵지 않을까? 이런 분들은 이렇게 냅다 사기가 <laughs> 좀 부담되죠. 부담되는데 제 생각에 이게 이제 지금 현재 가격이 뒷단위는 빼놓고 보면 65만 원 정도 하죠. 이 정도면 잘 나온 것 같아요. 저는 잘 나온 것 같고, 제일 좋은 점은 기존에도 가능은 했지만 기능적인 부분에서 조금 미비해서 안타까움이 컸었는데, 요번엔 360도 카메라면서 여기 있는 버튼, 여기 있는 버튼 하나만 누르면 이제 4K 액션캠으로도, 그러니까 싱글 렌즈만 쓰는 거예요. 앞뒤가 됐든 본인이 선택을 해서 싱글 렌즈로도 쓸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이점이 좀 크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장점이죠. 상당히 큰 장점이에요. 그래서 이 두 가지의 기능을 하나의 액션캠으로 쓸 수 있다라는 거, 이런 360도 카메라로 쓸 수 있다라는 거는 요것도 괜찮은 선택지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이걸로 찍었을 때 어느 정도의 영상이 나올까? 요것도 중요하죠. 요것도 중요하니까 오늘 같은 경우는 좀 디테일한 리뷰를 하기보다는 제품을 좀 살펴보는 그런 취지이기 때문에 좀 맛보기로 영상을 좀 체크를 해보고요. 마이크도 어느 정도의 성능을 발휘하는지 요것도 좀 보겠습니다.
자, 지금은 X3 내장 마이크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액션캠에서도 사실 기대할 만한 건 아니지만 액션캠의 내장 마이크가 생각만큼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좋지는 않은데 그래도 최근에는 많이 좋아진 편이죠. 근데 이제 인스타360 제품들을 제가 좀 쓰면서 느낀 게 소프트웨어하고 하드웨어는 참 잘 만들고 또 많이 노력하는 회사인 건 알겠는데 마이크 품질이 좀 떨어지는 게 확실히 느껴졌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사실 이제 소비자 입장에서 약간의 불신이 있긴 한데 요번 X3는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저하고 카메라하고의 거리는 거의 뭐 한 40cm 정도 되거든요. 뭐 요 정도 거리면은 보통 브이로그 찍을 때 그 정도의 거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제가 조금 불신하는 게 이 카메라를 이렇게 좀 흔들거나 하면은 이게 안에서 뭔가 긁히는 소리, 퉁퉁거리는 소리, 이런 소리가 좀 나더라고요. 그래서 요런 게 좀 아쉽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요번 제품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대부분 저 같은 경우는 외장 마이크를 쓰다 보니까 이제는 사실 거의 뭐 포기는 아니고 뭐 일단 이해를 하고 쓰는 그 정도 수준인데 요거는 체크를 따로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지금도 내장 마이크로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야외라서 보다시피 어떤 벌레 소리도 좀 나고요. 주변에 또 도로가 있어서 자동차 소음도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지금 연장봉을 사용해서 저하고 X3의 거리가 거의 한 1m 20 정도 돼요. 1m 20cm 정도 되니까 이 상태에서는 수음이 어떻게 될지, 제 생각에는 이 상태면은 사실상 외장 마이크, 그러니까 무선 마이크를 써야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조금 걱정이 되긴 하네요. 개인적으로 360도 카메라를 이렇게 본인의 위치보다 많이 떨어뜨려서 쓴다면은 아무래도 이제 무선 마이크를 쓰던지 아니면 시각적인 퍼포먼스를 위한 그런 영상용으로 쓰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많이 듭니다. 자, 맛보기로 영상을 조금 살펴보고 왔습니다. 이걸 갖다가 제가 인스타360에게 이제 받았으면, 제공을 받았으면 좀 더 빨리 받아서 충분히 사용을 해봤겠죠. 근데 좀 빠르게 영상을 올려드리려고 제 나름대로는 열심히 써봤지만 추석 연휴가 끼니까 <laughs> 배송이 늦어요. 예, 돈 주고 산 자의 이 비애가 여기 있습니다. 예, 일찍 받아보지를 못하고, 그래갖고 저 나름대로는 장점과 단점 이런 걸 적나라하게 여러분께 일러 바치고 싶지만 오늘 영상은 그것보다는 좀 제품을 살펴보는데 중점을 뒀고요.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충분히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께 일러 바칠 수 있도록, 제 채널이 그렇잖아요. 사실 뭐 칭찬만 쭉 하는 게 아니라 좀 노골적으로 단점도 말을 하다 보니까 이런 부분 기다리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요번 일회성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다음 영상에서는 좀 더 많은 테스트를 해서 장점과 단점을 좀 고스란히 딱 잘라서 말씀을 드릴 텐데, 일단 제가 요거 사용하면서 사용한 기간 동안만큼은 어떤 걸 느꼈냐, 아까 영상을 보신 것처럼 마이크 품질에 대해서는 조금 놀랐어요. 제가 인스타360 제품을 뭐 여러 가지를 좀 써봤는데 모든 전 모델을 써본 건 아니지만 좀 안타까운 게, 이렇게 셀피 스틱 같은 이런 그립들을 들고 있으면 제가 어디 이렇게 막 부딪히고 이런 게 아닌데 이 손으로 잡고 있는 이것만으로도 이렇게 뭔가 통통 통통 이렇게 이런 소리들이 안에 울리듯이 간헐적으로 들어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있어서 아, 요건 참 머리 아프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좀 단점으로 봤거든요. 물론 저 같은 경우는 외장 마이크를 거의 다 달아서 쓰기 때문에 별 상관이 없다라고는 생각이 들지만 가끔 가다 보면 생으로 써야 될 때가 있잖아요. 근데 그런 소리가 들어가면 짜증이 나요. 짜증이. 네, 왜냐하면은 뭐 집에서 찍는 거면 다시 한번 연출을 해보겠는데 어디 놀러 가서 한 방에 찍는 경우에는 또 갈 수도 없잖아요. 예, 근데 그런 것 때문에 염려를 했지만 요번에는 마이크 성능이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고, 먼저 찍은 거는 제가 설명을 드렸지만 이렇게 거의 뭐 브이로그 찍듯이 거리가 거의 한 40cm 정도 됐는데 여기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 하지만 제가 생각할 때 이게 이 스틱이 지금 1m 20cm 짜리거든요. 이렇게 길게 뻗으면 아까 이제 길게 다 뻗어서 찍은 거고 지금 화면에도 다 안 찍히죠 이게. 이렇게 해서 멀리 들었을 때는 말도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게 소리가 제대로 수음이 안 될 거야. 근데 그냥 테스트니까 해보자 이렇게 한 건데 결과를 보니까 의외죠. 의외로 소리가 좀 잘 들어갑니다. 물론 액션캠이라는 그 태생 때문에 소리가 디테일하지 못하고 조금 무해적이라든지 약간 먹먹함 요런 거는 느껴지는데 그래도 일상 속에서 찍기에는 괜찮은 수준이 아니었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다음 시간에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좀 더 디테일한 테스트 실사용을 해보고 여러분께 재밌는 소식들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전 이만 꺼지겠습니다.